감자는 무조건 곡괭이로 캐세요. 만약 곡괭이로 안 캤을, 안 캔 상황 제가 발견 시 응징 갑니다. 바로. 웃어? 춘봉님!
네네네.
오. 춘봉님 집이 어디예요?
한영영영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 저 위요.
갑시다.
파이팅.
<laughs> 이 사람 뛰는 포즈 왜 이렇게 웃기지 근데? <laughs> 아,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속마음 말했다.
아, 여기임, 여기임. 예, 예, 여기임.
나니님이랑 사겨요?
아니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왜, 근데 왜 같은 집에 있는 거예요?
꺼져!
어, 미친놈이!
싸우지 마요! 저 때문에! 잠시만요!
네가 내, 내 스킬로 이겼...
잠시만요!
어, 어, 예.
멈춰, 멈춰! 그럼 둘이 무슨 사이인지 저한테 이, 일거수일투족
음, 너 그런 애구나.
예.
얘기해보시죠. 제가 전부 들어드릴 테니까.
예?
그, 전, 전 여자친구인데요.
어.
미친놈이. <laughs>
저는 이십구 세.
어우, 편하게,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어쨌든.
어, 그래, 니야, 니야.
어떻게 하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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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좋아.
춘봉씨 몇 살이에요?
우리.
생!
팔십구 년생이에요.
팔십구 년생이에요?
Yes, 예.
와, 나 구십사 년생 오라버니네.
그러면은, 저거 하죠?
왜? 어, 뭐가요?
형 동생 하죠?
어, 예, 오빠. 춘봉 오빠.
안녕하세요.
네네네.
춘봉박 아세요?
알죠? 그 누군지는 아는데 친분은 절대 없죠?
춘봉박이 이제 저랑 아는 사이라서 닉네임이 익숙해서 제가 집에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아, 그러면 완전 잘못 찾아오셨는데?
아하, 모르는 사람이구나.
예. 아, 그럼요. 그, 이거는 저희 할머니 베프 이름이거든요?
춘봉씨?
안녕하세요.
너무 멋진 이름이야.
예, 예, 예. 근데 <laughs> 선생님, 네네네.
춘봉님. 춘봉 오빠, 말 놓으세요. 저 이십구 세니까 구십사 년생.
네. 아이, 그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그러죠.
말로님님 별나.
어, 말로니 오빠랑 친해요?
근데, 아, 말로님, 뭐 여기 와가지고 도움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저, 제가 마크 완전 초보라서 엄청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아.
저는 다른 게임 하다가 왔는데,
어. 네. 진짜요. 여기 이거 괭이로 빨리 이거 하세요. 쓱.
저 아까 죽어서 갱이가 없어요.
여기요. 드릴게요. 공짜로.
아, 그러면 선생님 뭐, 근데 지금 오신 거예요?
네. 저 딱 봐도 거지 같죠? 어머. 아니, 됐어요. 저 남이 입던 거 안 입어요.
아, 그, 새삥입니다, 나름.
아니, 춘봉 오빠.
아, 아, 저는 어차피 초보라서 그, 이거 들고 있으면 죽을 게 뻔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저 사실 그 완전 개 부자에 진짜 저 완전 개 고수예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나도 난데, 그, 선생님은 진짜 지금 촛불 하나 들고 계신 거 지금 좀, 그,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아, 죄송한데 저 진짜 개고수고요.
네.
저 그냥 사람들이랑 친해지려고 사람 소리 나면 쫓아다니고 말 걸고 그러고 있었는데.
아, 제가 여기 마크 경력 자체가 이틀 차거든요?
네.
근데 또 다른 스트리머 친구가 저를 여기 초대해달래요.
네.
그러면 오십만 원을 모아야 되겠죠?
그쵸?
근데 오십만 원을 모으려면 제가 감자탕후루를 이만 오천 개를 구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와서 이틀 동안 감자탕후루만 구웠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 너무 서러워.
근데 갑자기 선생, <laughs> 선생님께서 지금 그
춘봉 선생님, 춘봉 오빠!
네네.
제가 돈 더 잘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어? 어떻게 하죠?
꽃도박을 하세요. 춘봉 오빠 근데 너무 바보 같고 그렇게 착하게 살고 그렇게 그러지 마요.
네네네.
세상이 얼마나 팍팍한데 나이도 먹을 만큼 드신 분이 왜 그러실까? 너무 호구 같잖아요, 사람이.
그, 뭐, 왜, 왜? 왜 도와준다며?
도와줄 건데 아까도 내가 거지 같다면서 입던 옷도 다 벗어주고 그런 버-, 등신이 어딨어.
예. 아니, 나보다는 그, 아니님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나 필요 없다고.
아니, 나는 어차피 이거 하다가 죽는다니까?
완전 마크 초보시구나.
예.
그럼 제가 컨설턴트 좀 해드려도 될까요? 제가 마크 진짜 고수거든요.
아, 진짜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해주시죠.
그러면 일단 감자부터 좀 주세요.
네.
저 화이트리스트 등록 좀 해주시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거 누가 농장을 이따위로 설계를 했죠?
네네.
농사 하시던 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당신의 그 속도, 그리고 나 봐봐.
네, 네. 뭐지?
어때?
개고수인데요?
제가 말했죠? 족고수라고.
근데 왜 옷차림은 개거지죠?
뭔 소리예요. 원래 진짜들은 다 숨기고 다니는 거예요. 부자들이 진짜 내로라하는 명품 입고 다니는 거 봤어요? 감자도 행운이 터지는 거 알아요?
행운이 뭐예요?
맙소사, 이거 완전 말인이잖아. 행운이 붙은 곡괭이로 캐면 글쎄 감자가 세 개씩 나옵니다. 그럼 당신이 두, 두 번 지랄할 때 나는 한 번 지랄하면 지랄하는 거지 멍청아!
오! <laughs> 지랄이라니!
누가 이렇게 멍청하게 해.
나 오늘 여덟 시간 감자통, 감자탕으로 여덟 시간 구워가지고 이만 원 하루 종일 해서 이만 원이나 벌었는데!
그래, 그러니까 알려주잖아. 멍청아, 이리 와봐. 에이씨. 야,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너 가져. 이거 캐보세요. 이거 행운으로 지금 잘한 거. 그걸로. 그치? 몇 개 들어와요?
두 개요.
아니요?
두 개.
거기에 있는 <laughs> 감자 다 줘보세요.
<laughs>
감자, 지금 인벤에 있는 감자 다 저 주세요. 이 사람 숫자도 셀 줄 모르네. 다 준 거예요? 이, 이 녀석 해보세요.
네, 다 줬어요.
이 녀석. 어, 그래. 몇 개 들어왔어요?
다섯 개!
그래! 그게 행운이라고. 알았어?
오!
이제부터 감자는 행운 곡괭이로만 캐.
처음 본 사람한테 바보 호구등신
근데 너 왜 반말하냐? 은근슬쩍?
그게 아니라 너무 바보 같으니까 오빠가 오빠다워야 오빠 대접을 해주지.
멍청이라는 사람 흉본다 키키키.
말이.
오빠도 모를 수 있는 거잖아! 너 로스트아크로 따라오든가!
말인 이 자식. 나 로스트아크 아브레신도 하드, 하드 클리어한 사람이야.
나 이클립스야, 이 똥멍청아!
나는 아, 아브레슈드 육관문까지 있을 때 존나 어려웠을 때 처음으로 깨- 처음에 그거 머리 박치기 한 사람이야.
나 아브레슈도 첫 주클이야. 나 악사야.
진짜?
나 군마크야.
어, 너 좋고.
나 천육백 층 여섯 개 있어.
와, 그냥 로아끼였네.
나 우리나라 십칠 위야. 로스트아크는 십팔. 근데 여기 와서 조병신 취급받아가지고 서러워.
<laughs> 알았어, 내가 알려줄게. 야, 잘 봐.
Yes.
자, 잘 보세요. 그거는 진짜 귀한 거거든요?
네.
제 방에서 제가 그거 당신한테 주니까 와, 그걸 줘? 와, 그걸 줘? 이랬단 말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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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진짜 피, 저는 근데 있어요. 있어서 주는 거예요. 너무 사정이 딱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걸
아니, 딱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나는 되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고 있는데 왜 갑자기 불쌍한 사람 만드냐고.
아니야, 어차피 어차피 근데 그게 좀 지나면 다 흔해져요.
Yes.
근데 이제 지금 여덟 시간 동안 이만 원 벌었다니까 사정이 딱하잖아.
오.
그러니까 그거를
아니, 나는 엄청 많이 벌어. 나 그러면 이대로 해가지고 한 달 동안 노가다 하면 친구 한 명 데리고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더 빨리 노가다 하라 이거지. 어쨌든 그거는요.
아.
감자는 무조건 곡괭이로 캐세요. 만약 곡괭이로 안 캤을, 안 캔 상황 제가 발견 시 응징 갑니다. 바로.
<laughs>
웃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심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자란 걸 좀 다 싹 수확을 해보세요. 야, 누가 그렇게 하나하나 하냐. 그냥 다르르 이렇게 하지.
그러면은 땅이 훼손될 수가 있잖아요.
끌어보세요, 뒤에. 훼손돼요? 안 돼요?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가는 키를 누르면서 그렇지! 그래! 옳지! 잘한다!
우와!
잘한다! 그거야! 잘한다! 잘한다!
뭐야!
이거야! 자,
나 씨팔 여덟 시간 동안 뭐 한 거야?
그래! 멍청아, 마우스 클릭질했지.
개쩌는데요?
개쩔죠?
마크 고수신 것 같은데요?
마크 족고수라니까요. 당신이 루아 고수인 만큼 나는 마크 족고수라고. 아, 알겠어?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 같은 마린이. 집도 무슨 존나 산골짜기에 지어놨어. 아까 아니네? 나쁘지 않네?
개쩌는 거 보여줄까? 일로 와봐.
안 개쩔 것 같은데. 어?
개쩔죠?
이걸 돈 주고 샀어요?
예. 있던 거 다 털어서 샀는데.
와, 진짜. 이게 순수 마린이지. 이게 마크지 뭐. 그리고 저기요.
아니, 예.
존나 짜증나는데 진짜. 이거 자꾸 밭 갈아야 되는 이유 뭔지 아세요?
왜요?
최적화가 덜 됐기 때문이에요.
여기도 최적화가 필요해요?
네, 알려드릴게요. 랜턴 만들 줄 알아요?
예?
랜턴이요, 랜턴. 횃불이랑 철조각.
철 여기.
오케이. 이거를 부시면 철조각이 되거든요. 부셔보세요.
아니, 근데 당신 방금 철이 철철 넘쳐 발전 과제를 달성했는데?
저 철을 처음 가져봐요. 여기에
뭔가 서술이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박읍시다. 그거. 그렇지? 오! 오! 여기 봐봐. 야, 이 집 봐봐. 이 집 잘 해놨잖아. 랜턴 박아놓으니까 이쁘고 훤하고 얼마나 좋아. 당신네 집은 완전 그냥 그지 같고. 여기도. 그치?
아니, 그 사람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그게 아니라 저 허접이어도 좀 여쭙고 주변에 좀 여쭙고 어머 이건 어떻게 했어요? 저건 어떻게 해요? 이걸 열심히 하려면 어떻게 해요? 하면서 여쭙고 그래야지 멍청하게 이거 마우스로 하나하나 캐고 두 시간.
아니, 그래가지고 감자탕후루를 만드는 법을 배웠다니까?
좋아요. 저는 춘봉 오라버니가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갑자기?
네.
<laughs> 그 이거 가져가요. 불쌍해 보여서.
뭐요? 아 진짜 근데 괜찮아요.
이거라도 이거라도 쓰고 다녀.
이거 인챈트 하나도 안 되지. 싫, 싫다고요.
안드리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 더 번지르르한 거 많은데 일부러 안 쓰고 다닌다고요.
친절하던지 허재 하나만 해줘.
거짓말 치지 마.
너 사이코인 줄 알겠어.
진짜야 멍청아.
애들이 다 알려줬어. 너 돌아다니면서 놀기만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나 알거지라며.
다 구라야. 나 존나 많아. 미안한데. 친구나 초대해. 저 갈게요. 어, 뜯으러 왔다가 뜯김 당했네. 어.
어이, 김씨.
어. 값세.
준비됐어요?
값세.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